여러분, 제가 대통령 코빼기도 못 보는 거 아니냐. 지금은 서문시장에 나와서 이렇게 하지만 되고 나면 저것도 빠이빠이 코빼기 못 보는 거 아니냐. 그래 보시죠? 저는 도지사 할 때도 되자마자부터 택시 운전사를 했습니다. 기사. 택시 기사를 해가지고 대구서도 며칠 했어요. 대구서도 며칠 했지만은 경기도 곳곳부터 서울시부터 여기 대구부터 다 다니면서 저는 높은 데로 올라갈수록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, 낮은 곳으로 뜨겁게 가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, 여러분.
김문수! 김문수! 김문수!
여러분, 제가 지금 그래도 국회의원 3번하고 도지사 2번하고 장관도 하고 이렇게 했으면은 제가 그래도 사람들이 그럽니다. 저 사람이 아직 산꼭대기에 뭐 서민주택에 살지만 뒤에 숨겨놓은 빌딩이 있을 거다. 또 어디 땅이 있다 그래요. 그런데 저는 가만히 있습니다. 그렇게 빌딩도 있고 땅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. 제 아내가 그럽니다. 여보, 당신은 남들이 다 하는데 왜 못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나이 들어가지고 연금도 하나도 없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제 아내가 저보고 원망을 많이 합니다. 그때 누가 돈 준다 그럴 때 받지 왜 안 받아가지고. <laughs> 여러분, 저는 정말 깨끗한 대통령 되겠습니다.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로 여러분들 대통령이 됐다고 해가지고 달라지는, 갑자기 되고 나면 확 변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낮은 곳으로, 더 어려운 곳으로 눈물을 닦아드리고 함께 웃고 우는 여러분의 친구가 되겠습니다. 이웃이 되겠습니다.
김문수! 김문수! 김문수!
제가 이렇게